정신과 의사로 유명한 이시영 박사, 이분이 서울 강북 삼성병원 원장 지내셨고, 그리고 선마을 힐리언스 선마을 존장이신 이시영 박사가 노인의 심리에 대해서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었죠. 노인은 어제를 생각하면 그립고 오늘은 외롭고 내일은 두렵다는 그런 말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제가 나름대로 생각해 봤습니다. 노인들의 이제 마음, 정서가 그렇다면 노인들의 몸은 어떠신가 하고 생각했더니 아마도 그러지 않을까 하고 생각된 것이, 노인분들은 겨울이 되면 손발이 시리고 그리고 이제 피부가 건조해져서 온몸이 가렵고 또 신진대사가 원만하지 못해서 늘 자주 소변이 마렵고, 그래서 시리고 가렵고 마려운 것이 노인들의 신체적인 증세가 아닌가 하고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아는 한의사한테 이러지 않은 했더니 딱 맞습니다 <laughs> 라고 얘기해서 인증도 받았습니다. <laughs> 은퇴하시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어쩌면 노인의 심정으로 어제를 생각하면 그립고 오늘은 이렇게 저렇게 주변 사람들 많이 떠나서 외롭고 내일을 생각하면 두려운 마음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은 천만의 말씀이라 여겨집니다. 이건 안 믿는 사람들 얘기고, 믿는 사람은 돌이켜보면 여기까지 도우신 에벤에셀의 은혜가 감사하고 오늘도 임마누엘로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총이 귀하기만 하고 내일은 우리를 위해 모든 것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에 여기까지도 은혜지만 앞으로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총의 섭리가 계신 줄 믿습니다. 사람이 자기 태어나는 것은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누구나 다 금수저로 태어나기를 원하지 흙수저로 태어나기를 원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내가 태어난 시간도 태어난 장소도 또 내가 부모도 내가 선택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물론 내가 어떤 마지막 죽음도 내 스스로 선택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남은 부분, 마지막 부분에서는 우리가 상당히 선택할 수도 있고 우리 노력에 의해 따라서 우리 마지막을 얼마만큼 아름답게 장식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은 때로 우리들이 책임일 수 있고 우리들의 한계 안에 있는 부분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한 교회에서 함께 주님을 섬겨왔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섬길 것이죠. 그렇지만 요즘 세상에는 서로 자기 인격을 걸고 하나님 앞에 서약한 가정까지도 끝까지 지키지 못하는 이런 안타깝고 유감스러운 일들이 세상에는 종종 있는데, 교회라는 것은 아무런 구속이 없습니다. 교회는 뭐 우리 교회 나온다가 그만둔다고 해서 법적으로 제재할 방법도 없고, 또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원하고 약속했은들 깨버리면 뭐 그뿐이지 교회에서 어떻게 무슨 행정적인 제재를 가할 방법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은퇴하시는 분들 보면 어쩌면 지금까지 성실하게 주님 열심히 잘 섬기다가 이렇게 은혜롭게 또 장하게 은퇴하시게 된 것 생각하면 하나님의 은혜고 또한 저분들의 성실한 믿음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한 분 한 분 모두 다 귀하고 참으로 소중한 분들이죠. 옛날 카네기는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누가 내 회사의 모든 건물을 다 불태워버리고 모든 이제 그 돈을 다 빼앗아 버리고 모든 걸 다 불살라 버린다 할지라도 내게 있는, 나와 함께하고 있는 우리 회사의 핵심적인 참모들, 이들만 내 곁에 있다면 나는 우리 회사의 왕국을 다시 거뜬하게 재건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건물은 예배 당일 뿐이죠. 중요한 것은 성도, 믿는 사람의 모임이 교회지 건물은 하나의 예배당 성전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회 좋은 일꾼들 오셔서 함께 그동안 섬긴 것 생각하면 목회자의 가장 큰 복은 바로 좋은 성도들과 함께 주님 섬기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고 말할 수 있고, 그런 점에서 전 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저도 <laughs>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래서인지 모르지만 <clears throat> 참 근래 와서 더 늘 고맙다, 참 감사하다, 귀한 분들이다 하는 이런 그 생각이 늘 제 마음에 솟아오를 때가 참 많습니다. 오늘 은퇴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우리 한 분 장로님은 우리 교회의 숙원 사업이었던 교육관 건축하는 일을 위해서 또 엘리베이터 설치하는 일을 위해서 지극정성을 다하셔서, 다른 교회들 보면 건축하고 나서 시험에 드는 교회들 많고 또 교회 건축에 나섰다가 건설회사들이 망하는 회사도 참 많습니다. 그냥 믿음으로 시작한다고 시작해놓고 대책 없이 일을 벌려놓고 건축비 제대로 주지 못하고 또 지나치게 성도들에게 헌금 강요하다가 교회가 시험받고 하는 일들이 많은데, 우리 교회 그런 일 없이 깔끔하게 은혜롭게 잘 마치게 된 것 생각하면 참 너무 감사하고 귀하다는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이름을 직접 거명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어느 집사님은 6개월인지 1년인지를 금식 하루 한 끼씩 금식에 모은 쌀을 한 자루 저한테 가져와서 저한테 주셔서 제가 그 쌀을 도저히 먹을 수 없어서 그 쌀을 이제 교회 식당에 보내가지고 성도들이 같이 먹도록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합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clears throat> 교회 차량이 꼭 필요했는데 어떻게 좀 이제 심방을 위해서나 또 여러 가지 교회 행사를 위해서 승합차 한 대 필요하다 해서 기관장에 모여가지고 승합차 한 대 구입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막상 이것을 이제 구입하려고 보니까 재정이 이제 뭐 그 당시 어려웠었던 때이기 때문에 각 기관이라든지 또 힘 있는 분들이 좀씩 모으자 해서 그렇기로 해서 약속을 해서 차량을 구입하기로 했는데, 그런데 막상 결정은 그 자리에 했는데 그러고 나서 썩 그 마음에 모아지지 않아서 했는지 이런저런 뒷얘기들이 있어서 제가 참 많이 그때 힘들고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한테 찾아가서 우리 교회 지금 차량 한 대 필요한데 좀 이리 협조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씀드렸더니 선뜻 당신네가 하겠다고 말씀하셔서 그래서 아무 잡음 없이 그냥 깔끔하게 그때 차량을 구입할 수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때 그 말씀을 듣고 돌아올 때 어찌 기뻤던지, 어찌 마음에 그 일 때문에 상당히 마음이 무거웠었고 <clears throat> 괜히 얘기 꺼내가지고 성도들에게 시험이 되고 교회 불편하게 된 것 아닌가. 차라리 좀 불편하더라도 그냥 차량 없이 지낼 걸. 근데 어쨌든 얘기는 꺼내진 거고 또 그렇게 결정까지 했는데 이런저런 뒷담화가 있어서 많이 부담스러웠는데 어쨌든 한 분이 한 가정에서 일을 딱 맡아주셔서 모든 게 은혜롭게 잘 정리된 것, 지금도 생각하면 늘 감사하고, 그때 교회 차량 한 대 구입했던 것이 제 차 구입한 것보다 훨씬 몇백 배나 더 기쁜 마음이었고 감사하고 흐뭇한 생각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참 좋은 분들 계셔서 우리 교회가 이만큼 은혜 가운데 성장해오고 평안하게 교회가 이제 함께 이렇게 어려운 때지만 조금씩이라도 성장하고 있고 교회가 화평 중에 이렇게 나아가게 된 것 생각하면 너무 감사하기만 할 따름입니다. 생각해보면 지금 이번에 은퇴하신 분 한 분 한 분이 다 참 보배 같고 다 하나 그렇게 착하고 그게 신실하고 열심히 섬기던 분들, 교회법에 의해서는 은퇴를 하십니다. 하지만 은퇴라는 것이 사실 교회에서 이런 은퇴라는 법을 세우게 된 것은 저희 같은 이런 소위 교회에서 사례를 받고 일하는 이런 사람을 위해서 은퇴라는 법이 필요한 거 이걸 세운 거지, 사실 성도들에게 신앙생활 은퇴는 없습니다. 평생 우리가 주님 섬기는 거지 몇 세까지만 신앙생활하고 그다음부터는 우리가 신앙을 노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주님 섬기는 일에 있어서 우리가 예외되는 것도 아닙니다.
저 같은 일은 이제 교회에서 사례를 받고 이런 사람은 어떤 정년이 없다 보면 그야말로 죽을 때까지 해먹을 것 같으니까 그 연세까지 해갖고 그만해라 하는 차원에서 이제 사례를 받고 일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정년이 있는 거지만, 이제 원래 그냥 평신도로서 하나님을 섬기고 봉사하는 분들에게는 굳이 이 은퇴라는 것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어느 누구만 은퇴를 하고 누구는 안 한다는 것이 어색해서 그냥 은퇴라는 말로 해서 단지 어떤 그 직함과 그 어떤 공식적인 자리에서 물러난다는 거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는 우리가 천당 갈 때까지 은퇴란 있을 수 없는 일인 줄 압니다. 은퇴라는 말이 영어로 retire라고 하죠. Retire라는 말은 re라는 말은 어떤 이제 접두사로서 이제 다시라는 말, 새롭게 다시 또 다시라는 뜻을 말하는 접두사고, 타이어라는 말은 자동차 타이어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retire라는 말은 타이어 갈아 낀다는 말입니다. 은퇴란 말의 영어 원뜻 뜻은 타이어를 갈아 끼고 새롭게 달리는 것이, 이것이 은퇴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은퇴하신다고 뭐 다 벗어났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타이어 갈아 끼고 새롭게 힘차게 더 열심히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은 회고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clears throat> 본문 7절에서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용사로서 군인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싸웠고, 그리고 이제 달려갈 그 코스, 트랙, 그러니까 옛날 그 그리스의 아테네에 있는 콜로세움, 거기에 이제 마라톤 경기장, 그 모든 경주를 그 코스를 다 마쳤다. 그리고 끝까지 내 믿음을 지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은퇴하신 분들도 지금까지 참 열심히 잘해오셨고, 믿음 선한 싸움 싸우셨고, 그리고 이제 믿음을 지키고 달려갈 길을 다 달려오셨습니다. 그러기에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것, 앞으로 이제 지난날에 대한 회고가 그렇다면 앞날에 대한 전망이 어떤가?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고 바울은 담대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위해서 헌신해 왔습니다. 그러기에 분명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의 면류관 주실 것이다 하고 이렇게 담대히 고백하고, 그건 나뿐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이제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이 은혜와 이 상급이 주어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기독교 최초의 순교자인 스데반, 그 이름 자체가 면류관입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죽기까지 충성했을 때, 그가 순교하는 그 자리에 눈을 하늘 보니까 우리 주 예수님께서 저 하늘 보좌에서 앉아 계시다 벌떡 일어나셔서 이제 그 스데반을 맞아주시는 모습, 이제 물론 이름이 그 전에도 스데반이었겠지만 그는 정말로 면류관을 받아 쓰는, 최초의 순교자로서 면류관을 받아 쓰는 이 영광과 이 특권과 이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징기스칸이 <clears throat> 자기와 함께 그 몽골 제국을 위해서 싸운 그 자기 막료들, 그와 평생 생사고락을 같이 했던 몇몇의 사람들을 뭐라고 불렀는가 하면 타르탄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징기스칸은 황제가 되자마자 이 타르탄들에게 다음과 같은 특권을 부여하게 됩니다. 첫째, 당신들은 언제든지 누구의 허락을 받지 않아도 내 집에 들어올 수 있다. 두 번째, 당신들은 전쟁이 끝나고 나면 노획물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먼저 골라 가질 수가 있다. 세 번째, 당신들은 앞으로 세금이 면제된다. 네 번째, 당신들은 사형에 해당되는 죄를 지어도 9번까지는 용서받을 수 있다. 다섯 번째, 당신들은 이 나라 안에서 가지고 싶은 땅을 얼마든지 가질 수 있다. 여섯 번째, 당신들의 이러한 권리는 앞으로 4대까지 이어질 수 있다. 대단한 이제 특권이고 대단한 어떤 보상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은 칭기스칸 정도의 가슴을 가진 분이 아니라 더 큰 도량을 가진 분이기에 더 놀라운, 더 엄청난, 더 큰 축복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옛날 그 청교도들, 저들이 만나면은 서로 나누는 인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어려운 고난과 박해 속에서 청교도들이 서로 만났을 때 나누는 인사는 The best is yet to come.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이런 인사였다고 합니다. 오늘 영예롭게 이렇게 은퇴하시지만, 그래서 교회에서는 조그만 이런 이제 그 예식 그리고 그저 조촐한 조그만 선물로 사례하지만 하나님께 주시는 보상은 여기 우리가 상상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 갚아줄 것이고, 남은 날들도 주님 앞에 더 귀한 모습 쓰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실 것이고 강건케 하시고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자자손손이 하나님의 상급이 우리 은퇴하는 모든 가족들에게 넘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동문교회 귀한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세워주셔서 그동안 우리 동문교회 여기까지 이렇게 열심히 잘 섬기도록 주께서 저들을 귀하게 써주신 것 감사합니다. 교회의 법에 의해서 이제 만 70세를 마치고 이렇게 은퇴의 식을 갖지만, 그러나 주님을 섬기는 저들의 마음은 더 뜨거워지고 더 깊어지고 더 아름다워지고 성숙해질 줄 믿습니다. 더욱 주님을 사랑하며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한 중에 저들을 통해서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서가고 하나님 나라가 더욱 확장되어가며 하나님께 더 큰 영광 돌리시는 분들 되도록 주께 축복해 주시옵소서. 저들의 헌신을 주께서 생명의 면류관으로, 영광의 면류관으로, 의의 면류관으로 갚아주실 것이지만 이 땅에 사는 날들도 주님께서 하나님 앞에 더 아름다운 삶이 되도록 가족을 돌보아 주시고 건강을 책임져 주시며 필요한 걸 때를 따라 공급하여 주시사 하나님 가장 좋은 것은 아직도 무궁무진이 계속됨을 고백하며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저희들 모두는 저들의 아름다운 헌신을 본받아서 저도 끝까지 주 앞에 충성 다하며 끝까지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님을 섬기는 중에 주님이 우리 교회가 더 참으로 신령한 교회로서, 참으로 덕스러운 교회로서 함께 주님을 섬기며 서로를 세워주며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함께 손맞잡고 충성을 다하는 우리 동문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 통하여 크신 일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